환자 상태가 매우 위중합니다. 지금 당장 수술이 필요합니다. 지체 없이 수술 준비에 들어가겠습니다. 가족분들께도 연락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침 저는 사십 년 지기 단곳 환자의 생명줄 같은 대패를 빼앗아 쓰레기통에 처박았습니다. 칠십삼 세 최 사장님은 울먹이셨지만 저는 단호했습니다. 수치가 정상이라는데 왜 저는 이런 못진 짓을 해야만 했을까? 당신이 벗고 있는 그 정상 수치가 사실은 당신의 발가락을 썩게 만드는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저는 오늘 오전 사십 년 넘게 가구점을 운영해온 칠십삼 세 최 사장님의 손에서 대패를 뺏어 쓰레기통에 던져버렸습니다. 최 사장님은 당화혈색소 육 점 오로 수치는 정상이었지만 손끝의 감각이 죽어 대패질을 하다 자신의 손가락을 밀어버릴 뻔했거든요. 여러분, 수치가 정상이라고 안심하셨습니까? 수치는 거짓말을 하지 않지만 당신의 세포는 지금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피 검사 결과는 완벽한데 왜 발바닥에 가죽을 뗀 것처럼 무디고 왜 자꾸만 눈앞이 침침해질까요? 그것은 혈액 속엔 영양분이 넘쳐나는데 정작 그 영양분이 필요한 세포 안으로는 단 한 방울도 들어가지 못하고 밖에서 썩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삼십 년 동안 우리 어르신들의 무너진 혈관을 이어 붙여온 의사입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여러분이 그동안 비싼 약을 먹어도 몸이 천근만근이었는지 그 충격적인 이유를 알게 되실 겁니다. 특히 가짜 혈당에 속아 응급실에 실려가는 대참사를 막는 법과 최 사장님이 삼 개월 만에 다시 대패를 잡게 된 기적의 복용법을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우리 몸은 거대한 도시입니다. 혈관은 고속도로고 영양분은 그 위를 달리는 보급 트럭이죠. 그런데 당뇨가 있는 분들의 고속도로는 지금 포도당이라는 트럭들로 꽉 막혀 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발생합니다. 우리 몸의 세포로 들어가는 문은 딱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문은 눈이 멀어서 포도당과 비타민씨를 구분하지 못합니다. 둘이 똑같이 생겼거든요. 도로에 포도당이 너무 많으면 비타민씨라는 수리공들이 세포 문 근처에도 못 가고 쫓겨납니다. 피 검사를 하면 비타민씨 수치는 정상으로 나오죠. 하지만 세포 안은 수리공이 없어 텅텅 비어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세포 속의 배고픔이라 부릅니다. 수리공이 못 들어가니 신경은 녹슬고 혈관은 터져 나갑니다. 자, 그럼 비타민씨만 많이 먹으면 해결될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무작정 드셨다가는 내일 아침 혈당 수치가 사백까지 치솟아 혼비백산하실 수도 있습니다.
비타민C가 가진 가짜 얼굴 때문인데요. 이 함정을 모르면 여러분은 평생 병원 신세를 면치 못합니다. 그 위험천만한 진실을 지금 바로 알려드리죠. 칠십삼 세 최 사장님이 어느 날 사색이 되어 전화를 하셨습니다. 원장님, 시키는 대로 비타민C 먹었더니 혈당이 삼백오십이 나왔어요. 나 이제 죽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건 가짜 고혈당입니다. 우리가 집에서 손가락 찔러 재는 혈당기는 비타민C와 포도당을 구별하지 못합니다. 비타민C를 먹으면 기계는 그걸 설탕으로 착각해서 숫자를 뻥튀기 합니다. 실제 혈당은 정상인데 말이죠. 이때 놀라서 인슐린을 더 맞거나 약을 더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저혈당 쇼크로 쓰러집니다. 그래서 첫 번째 원칙, 비타민C를 드셨다면 최소 삼 시간은 혈당기를 쳐다보지도 마세요. 또한 많은 분이 걱정하시는 돌, 즉 결석 문제도 사실은 비타민C 때문이 아닙니다. 범인은 따로 있습니다. 물 한 잔 안 마시면서 비타민만 삼키는 여러분의 가문 몸이 범인입니다. 비타민C가 몸속 찌꺼기를 씻어내려는데 물이 없어서 강바닥에 모래가 쌓이는 꼴이죠. 그런데 이 모래를 한 방에 씻어내고 세포문을 강제로 열어버리는 황금 비율이 있습니다. 세포문 앞에 포도당 트럭이 백 대 서 있다면 우리는 비타민C 수리공을 천 명 보내야 합니다. 쪽수로 밀어붙이는 거죠. 이걸 전문 용어로 메가도스라고 하지만 저는 물량 작전이라 부릅니다. 최 사장님께 제가 직접 짜드린 스케줄은 이렇습니다. 일 단계 점심 식사 바로 직후에 천 밀리그램 딱 한 알만 드세요. 빈속에 드시면 위장이 뒤집어집니다. 밥숟가락 내려놓자마자 드시는 게 핵심입니다. 이 단계 속이 편안하다면 아침, 저녁 식후 두 번으로 늘리세요. 우리 몸은 비타민을 저장하지 못하고 소변으로 금방 내보내기 때문에 나눠 먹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삼 단계 이제 아침, 점심, 저녁 세 번 드시는 겁니다. 최 사장님은 이 단계에 들어섰을 때 처음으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자고 일어났는데 발바닥에 붙어있던 가죽이 한꺼풀 벗겨진 것 같아요. 그런데 비타민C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늙고 지친 비타민C 수리공을 다시 젊게 부활시켜주는 재활용 센터가 필요하거든요. 이 성분을 같이 안 드시면 비타민C는 금방 쓰레기가 되어 버려집니다. 의사들도 자기 가족들에게만 몰래 알려준다는 그 부활의 영양소가 무엇일까요? 비타민C가 나쁜 활성산소와 싸우고 나면 힘이 빠져서 시커멓게 변합니다. 이때 알파리포산이라는 친구가 나타나 비타민C를 다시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그럼 이 비타민C는 죽지 않고 다시 세포문을 두드리러 갑니다. 한 번 먹었는데 두 번, 세 번 일하게 만드는 거죠. 여기에 손발 저림이 심한 분들은 비타민 B군을 반드시 추가해야 합니다. 비타민C가 길을 닦아주면 비타민 B가 망가진 신경줄을 다시 연결합니다. 의사의 처방 식후 비타민C 플러스 알파리포산 플러스 비타민 B 복합체. 이 삼각편대가 완성될 때 여러분의 신경은 비로소 살아납니다. 자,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마지막 고비가 남았습니다. 이 모든 노력을 한순간에 수포로 만드는 습관 하나가 있거든요. 삼십 년 의사 생활을 걸고 말씀드립니다. 밤 십 시에 무심코 하는 이 행동만큼은 제발 멈춰주세요. 정말 도시락 싸 들고 다니며 말리고 싶은 심정으로 부탁드립니다. 밤 열 시가 넘어서 무심코 냉장고 문을 열고 입으로 가져가는 그 야식 제발 멈추셔야 합니다. 우리 몸은 해가 지고 밤 십 시가 되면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이 나오면서 휴식 모드로 들어갑니다. 낮 동안 죽어라 일했던 췌장도 이제 문 닫고 쉬어야 할 시간이라는 신호죠. 그런데 이때 라면, 치킨, 과일 같은 음식이 들어오면 몸속에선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려던 췌장이 비상을 걸고 깨어납니다. 자다 깬 사람이 비몽사몽 하듯이 지친 췌장이 억지로 짜낸 인슐린은 불량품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불량 인슐린은 세포의 문을 여는 열쇠가 아니라 열쇠 구멍을 막아버리는 접착제 역할을 합니다. 낮에 아무리 좋은 약을 먹고 비타민을 챙겨 먹어도 소용없습니다. 밤에 무심코 먹는 야식 한 입이 겨우 열리기 시작한 여러분의 세포문을 영원히 잠가버리는 독사과가 된다는 사실 뼈에 새기셔야 합니다. 오늘 밤부터 당장 밤 십 시 이후에는 물 외에 그 어떤 것도 입에 대지 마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의 췌장을 살리는 유일한 길입니다. 자, 처음에 말씀드렸던 우리 대패 장인 칠십삼 세 최 사장님 기억나십니까? 손끝 감각이 없어 대패를 빼앗겼던 그분 말입니다. 제가 처방해 드린 세포 살리기 작전을 시작하고 딱 삼 개월 뒤였습니다. 최 사장님이 삼 개월 만에 다시 저를 찾아오셨을 때 그분은 더 이상 울먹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직접 깎은 작은 나무 의자를 제 진료실 책상 위에 올려두셨죠. 선생님, 이제 나무 결이 손끝으로 다 느껴집니다.
다시 살 것 같아요. 여러분, 당뇨는 숫자를 관리하는 병이 아닙니다. 내 몸의 세포가 굶지 않게 보살피는 병입니다. 오늘의 약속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비타민씨는 식후에 바로 조금씩 늘려가며 드세요. 혈당 수치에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비타민씨를 먹었다면 기계는 잠시 무시해도 좋습니다. 물을 하루에 이 리터 큰 병으로 하나는 꼭 비우세요. 흐르는 강물에는 이끼가 끼지 않습니다. 나이 들어서 아픈 건 당연한 게 아닙니다. 몰라서 아픈 것이죠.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무뎌진 감각을 깨우는 등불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지금 바로 친구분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의 다리를 살리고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다음 영상을 만들 힘이 됩니다. 댓글에 나는 반드시 건강해진다라고 세 번만 써보세요. 마음이 몸을 지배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주치의가 되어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세포가 배부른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